네, 아, 강아랑 캐스터, 어, 벚꽃 보러 시민들 많이 나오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주말을 하루 앞둔 금요일 밤 정말 많은 시민들로 이곳이 북적이고 있는데요. 제 뒤로 줄지어선 만개한 벚나무들 지금 보이시나요? 닷새 전에 첫 꽃망울을 터뜨렸는데요. 이젠 이렇게 나무 전체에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이 시간에도 활짝 핀 벚꽃을 만끽하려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벚꽃잎들이 밤 조명을 받으면서 낮과는 또 다른 풍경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에서 열리는 여의도 봄꽃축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달 사 일부터 엿새 동안 이어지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중단이 됐다가 사 년 만에 다시 열리게 된 겁니다. 다만 벚꽃 축제장 교통 통제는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통제 구간은 서강대교 남단부터 여의이교 북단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번 주말에 여의도로 나오시는 분들은요, 미리 통제 구간과 도로 상황을 확인하시고 나오셔야겠습니다.
네, 어, 이번 주말에 나들이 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날씨는 어떨까요?
네, 그 오늘 한낮엔 봄옷 차림으로는 땀이 날 정도로 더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이십 도를 넘었습니다. 서울은 이십사 도에 육박하면서 평년보다 십 도 가까이 높았습니다. 이례적인 고온 현상이 이어지는데요. 주말에도 고온 현상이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한낮엔 서울과 대전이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많이 떨어지겠습니다. 바깥으로 나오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이십 도가 넘으니까요. 밤에 벚꽃 구경하시는 분들은 겉옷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주말 내 비 소식 없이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 탓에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마스크는 꼭 챙겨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여의서로 벚꽃길에서 전해드렸습니다.